하루 1%의 변화가 1년 뒤엔 37배의 성장을 만든다. 여러분, 만약 매일 1%씩만 더 나아진다면 1년 뒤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? 놀랍게도 단순한 계산으로 1년 뒤 우리는 지금보다 37배 성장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거창하게 생각합니다. 큰 결심, 큰 도약, 완벽한 계획을 떠올리죠. 그래서 새해엔 무조건 운동을 시작해야지, 다이어트는 한 달 안에 10kg 빼야지, 올해는 매일 2시간씩 영어 공부를 하겠다, 이렇게 큰 목표만 세웁니다. 하지만 며칠 가지 않아 포기하게 되죠. 너무 크고 버거운 목표는 오히려 우리를 지치게 하고 좌절하게 만듭니다. 반대로 진짜 변화를 만드는 건 거대한 한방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입니다. 1%의 변화는 티가 잘 안 납니다. 오늘 5분 더 공부했다고 큰 차이가 생기지 않습니다. 오늘 한 숟가락 덜 먹었다고 체중이 바로 줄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작은 차이가 매일 쌓이면 1년 뒤에는 엄청난 결과가 되어 나타납니다. 예를 들어 하루 1%만 더 건강한 선택을 한다고 해봅시다. 오늘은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오릅니다. 내일은 음료수 대신 물을 마십니다. 그 다음 날은 5분 일찍 잠자리에 듭니다. 또 다음 날은 아침에 스트레칭을 합니다. 작은 변화지만 이게 꾸준히 쌓이면 몸은 점점 가벼워지고 에너지가 차오르며 하루를 버티는 힘이 달라집니다. 반대로 매일 1%씩 나쁜 습관을 쌓는다면 어떨까요? 오늘은 과자를 조금 더 먹고 내일은 운동을 건너뛰고 그 다음 날은 늦게 자고 또 다른 날은 담배를 한 개비 더 피우는 겁니다. 지금 당장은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1년 뒤에는 건강이 무너지고 에너지가 떨어지며 작은 질병이 큰 문제로 번지기도 합니다. 결국 건강도 하루 1%의 선택이 나를 지키느냐, 무너뜨리느냐를 결정하는 겁니다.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은 단어 하나 외우고 내일은 문장 하나 따라 읽고 모레는 글 한 줄 써보는 겁니다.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을 만큼 작은 행동이지만 1년 동안 꾸준히 하면 놀라운 결과가 됩니다. 예를 들어 하루에 영어 단어 하나만 외워도 1년이면 365개의 단어를 알게 됩니다. 하루에 책 한 쪽만 읽어도 1년이면 365쪽, 웬만한 책 한 권이 끝납니다. 작은 습관이 쌓여서 어느 날 갑자기 큰 자신감으로 바뀌는 순간이 옵니다. 반대로 오늘은 그냥 건너뛰자를 반복하면 아무리 큰 목표를 세워도 결국 제자리에서 멈춰 있게 됩니다. 결국 공부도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오늘 내가 한 줄 더 배우고 한 페이지 더 읽는 작은 선택에서 차이가 생기는 겁니다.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작은 변화를 무시한다는 겁니다. 이 정도가 무슨 의미가 있어? 한 번쯤은 괜찮잖아. 하지만 바로 그 작은 선택이 장기적으로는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.